자, 먼저 이제 가디건인데 워낙 지금 디자인적으로 트위드, 예, 자켓 디자인이 강세다 보니까 이 가디건, 그러니까 뭐 약간 이런 니트는 약간 좀 기계 니트 같은, 뭐 그리고 약간 헤어감이 있는 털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니트죠. 아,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막 보석 장식 해가지고, 어, 상당히 이쁘죠. 예. 이제 요런 것들은 사실은 뭐 겨울에 실내에서 입어도 되고, 또 이제 요거 입고도 위에 이제 코트를 걸칠 수 있는 옷이기 때문에, 어, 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어, 가디건 니트 같고요. 어, 좀 자켓형 가디건이라 보면 되네요. 자켓형 가디건. 자, 그리고 뭐 소재는 모헤어, 울, 코튼, 아, 이렇게 돼 있네요. 폴리에스테르도 들어있고 모헤어가 거의 주원단이네요. 그러니까 헤어감이 이렇게 우리 뭐 앙고라처럼 느껴지는 그런 옷이라 할 수 있죠. 굉장히 좀 그 우리가 지금, 어, 털옷, 그러니까 약간 그 무스탕, 무스탕 양털 그런 느낌, 양털 지금 그런 막 그 무스탕 양털로 입는 거, 예, 그런 거 굉장히 좀 고급져 보이는데 그 정도까지 아니더라도, 어, 요런 거는 요거랑 원단은 비슷한데 디자인이 좀 틀리네요. 그죠? 예, 원단은 얘랑 비슷한데 얘는 좀 단추로 돼 있어 가지고 조금 더 완성도가 높은, 어, 그런 느낌이, 예, 나는, 예, 그런 무스, 어, 니트라고, 예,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요 니트는요, 제가 그 이번에, 어, 현지에 가서 직접 봤던, 어, 쿠치, 예, 제가 매번 사진으로만 봤다가, 아, 실제 제가 이 요번에 그 현지에 갔을 때 이제 나올 겁니다. 아, 제가 이제 영상이 아마 현지 영상 요거 옷 구경 자세히 하는 거는 다음 주에 나올 건데, 가서 봤는데, 아, 원단이랑 너무 좋더라고요. 이 옷이, 니트가. 근데 이제 좀, 어, 큰, 예, 어, 볼륨감이 있는, 어, 스웨터기 때문에 뭐 가격도 좀 있고 원단도 상당히 좋은, 아, 그리고 이제 니트지만 요렇게 스팽글 조직이어서 굉장히 예쁜, 어, 그런 니트였어요. 특히 이제 올해 이제 저희가 좀, 어, 니트 패션 중에서 좀, 어, 집중해야 되는 거는 요 조직감 같은 거, 꽈배기, 이제 스페, 케이블, 예. 꽈배기 조직, 케이블 조직이 예전보다 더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사실은 한동안 한 십 년, 이십 년 막 케이블이랑 꽈배기 조직 입으면 약간 좀 촌스러운, 아, 예, 좀 옛날 느낌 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올해는 이게 좀 많이 부각을 한다고 하니까, 아, 꽈배기 느낌 나오면 여러분, 어, 꼭 한번 눈여겨 보시고요. 어, 오늘은 제가 좀 니트지만 계속 지금 파고 있어요. 니트. 이제 니트를 지금 장만 해놓고 가야 돼. 예. 요 자켓을 보고 항상 이제, 이제 니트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제 쿠치넬리 스타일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니트를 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요거는 쿠치넬리 스타일 어떤 잠바 중에서도 요즘 근데 이렇게 여자 옷이 이렇게, 예, 왔습니다. <laughs> 근데 요즘 왜 이렇게 여자 옷이 남자 그 옛날에 아저씨 우리 부장님 옷처럼 생겼을까? 근데 아무튼 와, 근데 이 옷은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모닐리 그 체인 라인이 돼 있고 양털 돼 있고 막 이런, 와, 진짜 이런 거는 이게 이제 탈부착이 되면서 어, 또 이제 뭐 약간 요렇게, 어, 요런 디테일들이 와, 이 잠바는 너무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와, 이런 거는 진짜 좀 장만해 두면 꾸안꾸 스타일, 약간 이 꾸안꾸가 그냥 꾸안꾸가 아니고 요런 꾸안꾸 스타일의 약간 올드머니로 꾸안꾸거든. 예, 요런 디테일이 좋은 잠바는 와, 이건 좀 약간 좀 소장각 아닌가. 왜냐면 보면 옷이 굉장히, 어, 가디건인데 시크하고 럭셔리한 느낌이 있죠. 이제 요런 옷들은 이제 원단으로, 예, 원단으로 승부하는 옷이라 봐야죠. 원단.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지퍼, 집업으로 이제 하는 것 같고요. 어, 하여튼 전체적으로 잘 만들어진 캐시미어, 예, 가디건이기 때문에, 아, 근데 원단으로 승부하는 옷이네요. 진짜 원단 너무 좋아 보이네요, 이거는. 예. 예, 여기 지퍼 부분도 너무 멋있고, 예. 자, 그리고 아, 요런 거, 예, 요런 게 진짜 이제, 아, 근데 이게 너무 비싸더라고. 제가 가서 봤어요. 제가 이 옷을 이걸 봤는데 이게 세트거든요. 이렇게, 예, 세트고, 요건 아마 로로피아나 느낌인 것 같았어요. 어, 맞죠? 로로피아나 장식 이거 맞네요. 예. 이 조직감이 너무 이쁘죠. 이 니트 조직감. 네. 그러니까 진짜 이 캐시미어고 부티나고 하는데, 어, 나는 이 지금 세트, 어, 이 세트를, 어, 거의 한 사십만 원 돈 입을 수 있다. 예. 이 캐시미어, 캐시미어. 예. 원단은 캐시미어고, 근데 이제 원단은 캐시미어 니트고 좋은데, 약간 그래도 이게 추리닝이잖아. 약간 뭐, 우리 좋은 자리에 가서 입는 게 아니고, 어떻게든지 집에서 입고 동네에서 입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진짜 부자 옷이란 거지. 약간 진짜, 진짜 이게 old money look이지. <laughs> 아, 요런 것도 좀 또 유니크하죠.
근데 이거
어, 요거, 아, 요거는 좀 무슨 느낌이라고 약간 약간 보헤미안 필 나기도 하면서 약간 히피스러운, 약간 이게 옛날에 미소니 그런 데서는 안 돼. <laughs> 미소니 혹시 아실란가 모르겠네. 아, 옛날에 미소니 막 그 머플러 막, 예. 막 저도 부산 남포동 국제시장 이런 데서 사가지고, 예, 당연히 짝퉁이죠. 그때는 짝퉁 개념도 없었어. 예. 하도 뭐 한 뭐 이십 년, 뭐 삼십 년 전 이야기니까. 자, 근데 이제 요런 게 이제 요거는 이제 로로피아나, 지금 보니까 라벨이 보여요. 로로피아나 라벨 보이죠, 여기. 예. 로로피아나에서 요런 좀 감성, 아, 이런 게 좀 약간 또 뭐 유럽, 예, 유럽의 좀 또 traditional한 그런 감성이기도 하고. 예. 아, 미안한다, 사랑한다, 예, 예.
어느새 길어진. 저 진짜, 제가 진짜 드라마 잘 안 보거든요. 미안하다 사랑한다 명작이라 생각합니다. 정말 그 진짜, 예. 정말 그 명작이라 생각해요, 저는. 올해 지금 워낙 쿠치넬리 니트들이 강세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니트 그리고 스팽글. 근데 스팽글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이게 세탁이 충분히 뭐 그런 우리가 아는 드라이 클리닝 이 정도로는 뭐 충분히 이제 잘 되는가 봐요. 예. 지금 저희 그 벌써 저희가 이제 스팽글 니트를 몇 개 입어봤잖아요. 예. 근데 이제 뭐 세탁에 큰 그런 그게 없는 것 같아요. 예. 제한이 없어서, 어, 스팽글 니트들이 좀 더 강세지 않을까요? 어, 지금 니트를 그냥 입는 것보다 좀 더 럭셔리하게 요런 것들이 이제 여성스러운 분들은 상당히 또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런 니트가. 예. 요번에 가보니까 이게 이제 여기 딱 보면 상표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예. 잘 지금 이제 좀 깨져서 보이지만 에르메스라 적혀 있죠. 예. 요 풍의 니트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뒤, 뒤에 등 장식이 이렇게 돼 있는 거. 요게 수입에서는 완전 강세 어떤 그런 자수더라고요. 자수. 예, 자수로 돼 있어가지고. 야, 이거 좀 딱 잘 보면 뭐 북같이 생겼거든요. 북. 우리 장구 비슷하이. 예. 이게 어느 나라 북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약간 동유럽 같기도 하고 약간 뭐 아시아 쪽 같기도 하고, 아무튼 요 모티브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디건도 나오고 지금 사진은 없지만 이렇게 니트도 나오고, 어. 요런 것들, 어, 요런 것들이 지금 아주 수입 쪽에서는 강세입니다. 지금. 예. 요거 판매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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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냐, 도매상가가 상당히, 예, 많았거든요. 예, 빠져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또 막상 옷만 보면 약간 우리 할머니 옷같이 <laughs> 약간 할머니 옷같이 생겼어요. 그죠? 예. 생겼는데, 어, 아무튼, 어, 하여튼 요게 강세라는 거, 어, 제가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뭐 당연히 원단은 거의, 예, 요런 이제 원단들은 거의 캐시미어로 됐는데, 음, 뭐 하여튼 옷은 너무 좋아요. 문제는 가격이에요, 가격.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좀 많은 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어, 그런 옷으로 좀 최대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요, 요번에 진짜 제가 본 니트 중에 가장 특이한 니트가 이 토템 니트였거든요. 요것도 실제 이 옷을 제가 봤고요. 어, 봤고요. 요렇게 봤을 때는 되게, 어, 그냥 목이 좀 특이하는데, 입었을 때 목 부분이, 아, 이거 좀 상당히 제가 볼 땐 예쁜 것 같거든요. 예. 예쁜 것 같고, 이렇게 좀 목이 좀 굉장히 특이하죠. 요렇게, 요렇게 교차되는데 목이 쏙 나와가지고 튤립 나온 것처럼, 네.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목이. 그리고 이제 이게 약간 제가 이렇게, 제가 그, 이렇게, 제가 이렇게 헤드셋 이렇게 쓰는 것도 보면 이거 쓰고 있으면 이거 안 쓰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목이, 얼굴이 좀 작아 보이잖아. 이렇게. <laughs> 그런 좀 효과가 있는 니트가 아닐까. 아, 요거, 요거 안 한 거, 요거 안 한 거보다 요거 하고 있으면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것처럼. 그런 니트, 효과가 있는 니트 같다. 근데 요 니트는 제가 조금 그랬던 게 여기가 너무 이, 이게 큰 거예요. 예. 밥을 먹을 때 이 국물 묻을 것 같아. 김치 국물 여기 묻을 것 같아갖고. 요거는 좀 호불호가 나뉠 것 같아. 예. 근데 조직감 있는 거 좋아요. 조직감 뭔데 원단이, 어, 원단을 보여줘야 되는데 원래. 어, 당연히 차이나인 걸 알고 있는데. 예. 아, 아, 예, 아, 예. 제 용도는 이거예요. 저는 평소에 이걸 이렇게 하고 다녀요. 이렇게. 예. <laughs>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옷 중에서 가장, 아, 유니크하고 뭐 호불호는 제일 많아질 옷 같은데, 이게 이제 굉장히 어떤 그 장인 정신으로 승부한 옷인데, 요거 보니까 이제 뭐 약간 중국의, 예, 부자 아주머니가 입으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딱 입으면, 아, 이렇게 딱 old money look 스타일이 나죠. 베이지 딱 어떤, 어, 와이드 팬츠에 요런 식으로. 어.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이 옷은 뭐냐면 이제 되게 멋있는 그냥 이것도 이제 요즘 유행하는 남자 잠바 스타일이에요. 예, 남자 잠바 스타일이고, 어, 요 옷은 결론적으로 요거예요. 니트를 짰어요. 니트는 짜가지고 잠바로 만들었어. 예, 이 니트로. 예. 그리고 아마 이 지금 짠 니트가 굉장히 특이한 원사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스팽글을, 투명 스팽글을 싹 박아버린 거예요. 투명 스팽글. 아, 현빈. <laughs> 아, 아, 맞다. 그런, 그런 느낌이다. 옛날에, 옛날에 그런 것 같아. 예. 그랬고, 이게 실제로 보면 어마무시하게 럭셔리할 것 같아요. 이제 딱 보니까, 이걸 보니까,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더라고. 이게 지금 잘 보일까요, 이게? 그러니까, 니트를 해놓고 다 투명 스팽글이 쫙 비늘처럼 발려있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이게 뭐, 사실은 뭐 가격을 아직 안 알아봤기 때문에 뭐 가격을 모르지만, 어, 일단 비쌀 것 같고, 어, 멀리서 보면 좀 이상한데 가까이서 보면, 와, 진짜 그 어떤 럭셔리함에 파도치는, 예, 그런 옷일 것 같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니트 패딩 점퍼라 그래야 되나? 니트 패딩 이 점퍼를 눈여겨봤거든요. 제 평에서 너무 비싸더라고요. 제 평이 너무 비싸가지고, 어, 또 진행을 못하다가 이게 또 이 디자인이 제 평에도 있지만 청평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시장 영상을 두 개 보여드릴 건데, 광저우 시장이 있어요. 중국의 광저우. 그 다음에 여기는 선전 시장이 있어요. 광저우 시장은 말 그대로 세계 최고, 최고의 생산 국가가 중국이잖아요.
근데 광저우는 그 중국에서도 도매시장이에요. 그리고 이 광저우는 또 패션에 특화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옷이라든지 가방하고 신발이 아주 특화되어 있는 도시예요. 그리고 이 광저우에 가보니까 옷이 진짜 싸더라고. 근데 보통 광저우 의류가 동대문에 거의, 예, 동대문에 지금 칠십, 팔십 퍼센트 옷이 광저우 옷이라고 보면 돼요. 예. 청평이나 디오트에서 만나는 옷들이 이런 옷들이 있거든요. 청평에 가면. 근데 퀄이 좀 달라요. 좀 퀄리티가 다르고 재평 퀄리티랑 좀 많이 비교가 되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심천, 홍콩 바로 옆에 붙어있는 심천, 그러니까 홍콩이랑 심천이랑 광저우랑 이런 식으로 붙어 있어요. 심천에 가면 재평에 들어가는 고퀄리티 옷이 있는 거예요. 심천 난샨 시장이라는데. 그리고 저는 이제 주로 난샨 시장의 옷들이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제 난샨 시장의 옷들을 보여드리는 건데, 요번에 가보니까 그나마 이걸 가성비, 가, 별로 비싸요. 싸지 않는데 이것도 이십만 원대 한 중반? 얼마나 될까? 정확히 제 가격을 지금 다시 봐야 되는데, 하여튼 그래도 재평 가격에 비하면 직접 이제 수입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 괜찮다는 그런, 어, 제가 지금 그걸 찾았어요. 요것도 지금 너무 이쁘더라고요, 옷이. 예. 그래서 이제 원래 작년부터 눈 뜨고 드렸는데, 아, 이게 좀, 하, 진짜 럭셔리 꾸안꾸잖아. 진짜 완전 old money look이잖아요. 그냥 추리닝 바지에 딱 그냥, 예. 아까 그런 니트, 예, 니트 바지에 딱 그냥 이렇게, 예. 입으면 그냥 멋스러운 요런 느낌. 예. 요렇게 나왔는데 괜찮더라고요. 요거. 그리고 요거 따뜻해요. 어, 물론 뭐 여기는 진짜 따뜻하겠죠. 여기는 막 뭐 오리털이나 구스로 돼 있겠죠. 여긴 이제 니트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것도. 어, 그래서 요거 이제 아주 제가 눈여겨보고 왔고요. 중국, 사실 중국에서 만들었는데 이태리에 돼 있네. <laughs>